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자, 어제는 전날 시장의 예상치보다 높게 나온 미국발 소비자 물가 지수의 영향으로 미국 증시가 폭락했고 이에 우리 장도 어제 급락한 하루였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떨까요? 이제 세계는 하나인 것 같습니다. 동조화 현상, 유기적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국내 이슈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세계 이슈에도 주목해야 되는 그러한 이유라고 봅니다. 다만 어제 같은 장에서도 어제 제가 회원방에 올려드렸던 유망주식 탑4는 어제 모두 상승한 하루였습니다. 사실 지수가 급락할 때는 보합만 유지해도 기분이 좋은데 모두 상승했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기분이 좋았을까요? 회원분들의 감사의 인사, 저도 더불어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다만 수익을 낸 모든 회원분들은 모두 본인의 운과 실력이 좋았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자부심을 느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늘 자생력 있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되기를 저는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광고 간단히 두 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즉 9월 17일 밤 9시 주식 프리패스반을 진행합니다. 온라인 라이브 강의로 진행되고요. 라이브 강의를 못 본 분들은 녹화본을 또 모두 볼 수 있는 그런 반입니다. 더불어서 10월 13일 목요일 제1기 경매 임장앤 낙찰반을 개강합니다. 두 번 유찰된 아파트 위주로 낙찰을 받을 수 있도록 두 번의 이론 강의와 6번의 임장을 진행합니다. 저와 두 명의 다른 강사가 함께 진행하는 강의입니다. 얼리 버드 혜택도 있습니다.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세한 강의 공지는 저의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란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장을 떠나서 상승할 수 있는 힘이 좋은 시장보다 센 주식 4개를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저 스스로는 확신에 찬 종목, 다만 추천 종목은 아니고요. 스스로 필터링을 해본 다음에 스스로 책임질 수 있을 때, 또 스스로 확신이 찰 때 매매 타이밍을 잡아보는 것은 어떨까? 기본적으로는 실적과 재무상태 모두 좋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나는 확신이 들었다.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모다이노칩입니다. 뭐라고요? 모다이노칩. 모다이노칩 최근에 외국인의 매수가 좋습니다. 7,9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무려 85.2%, 세력에 먹기에 좋아 보인다. 동사의 주요 사업은 세라믹 소재를 기반으로 한 전자기기 부품을 제조하는 전자 부문과 백화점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도심 외곽형 아울렛을 운영하는 유통 부문입니다. 소니가 전기차 시장 진출을 선언함에 따라서 과거 소니의 납품사로서 전략적 협업관계에 있는 동사의 수혜가 기대되기도 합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모다이노칩의 일봉입니다. 지난번 대량 거래도 좋았고 최근에 대량 거래도 좋습니다. 지금의 가격 대비 매물대 많은 것들이 이제 우군이 되었다. 다시 한번 팡! 전고점만 돌파한다면 더욱 좋겠다. 다만 이제 매수한다면 5일선하고 21선 대응, 위에서 논다면 홀딩, 그러나 깬다면 매도, 이런 부분은 못 지킨다. 그러면 여러분 주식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주봉은요? 모다이노칩의 주봉입니다. 과거 대량 거래 포텐, 급락 후에 재차 상승으로 전환 또는 상승 추세. 현재 주가가 모든 이동 평균선 위에 올라탄 것도 좋아 보입니다. 다시 한번 팡! 팡에 도전합니다. 모다이노칩. 나는 확신이 들었다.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지앤비에스엔지니어링입니다. 뭐라고요? 지앤비에스엔지니어링. 지앤비에스엔지니어링, 친환경과 경제성을 동시에 성현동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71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33%, 유통 물량이 많지 않다. 세력에 먹기에 좋아 보인다. 동사는 2007년 반도체, 디스플레이, 태양광, LED 제조 공정에서 발생하는 PFCS를 포함한 유해가스를 처리하는 장치인 스크러버 시장에 진출했고, 진출 후에 삼성 디스플레이 및 삼성전자, LED 사업부, SK하이닉스의 플라즈마 스크러버 및 하이브리드 무폐수 스크러버를 개발하여 검증 및 납품했습니다. LNG 복합 화력발전소와 열병합 발전소에 발생되는 백연을 제거하기 위해 플라즈마 기술을 이용한 냉각탑 백연 제거 설비를 개발 및 실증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지앤비에스엔지니어링의 일봉입니다. 주가는 계속해서 하락 후에 이제는 상승 추세, 특히 거래량이 많이 증가했고 전고점을 돌파했다. 좋아 보이죠? 이전에 요 거래량 바로 2선 거래량 증가하면서 멋지게 우상향에 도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봉은요? 지앤비에스엔지니어링의 주봉입니다. 상장 후에 계속해서 우하향했다가 이제 저점을 찍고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 상당히 안정적이다. 특히 거래량도 증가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팡! 슈팅 기대합니다. 지앤비에스엔지니어링. 나는 확신이 들었다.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디케이앤디입니다. 뭐라고요? 디케이앤디. 디케이앤디 최근 기관과 외국인의 소소한 매수세가 좋습니다. 1,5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39.9%. 동사는 합성 피혁 제품 제조 및 관련 상품 유통과 합성 피혁 제품의 주요 원재료인 부직포 생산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동사는 종속 회사들 간의 유기적 협력을 통해서 제조에서 유통까지 아우르는 value chain을 확보하여 시장 경쟁력 강화 방안을 정립하고 추진 중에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디케이앤디 일봉입니다. 주가 계속해서 우하향했다가 이제는 사부작 사부작 상승 추세, 상승 후에 조정 눌림목. 다시 한번 중요한 것은 거래량 팡, 팡이 올라타야 될 것 같고, 특히 전고점을 돌파한다면 좋겠다. 주봉은요? 디케이앤디 주봉입니다. 과거 대량 거래 주가는 포텐 한번 터뜨렸고 계속해서 우하향, 이제는 재차 상승으로 전환되는 그런 분위기. 다시 한번 팡, 거래량 증가하면서 팡에 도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디케이앤디.
나는 확신이 들었다. 오늘 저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로체시스템즈입니다. 뭐라고요? 로체시스템즈. 로체시스템즈 최근 외국인의 매수세가 좋습니다. 1,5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46.1%, 동사는 TFT LCD 및 반도체 제조 장비 제작을 주 영업 목적으로 설립된 회사입니다. 동사는 FPD 및 반도체 제조 장비를 생산 판매하고 있으며 FPD 및 반도체 생산용 이송 장비 및 레이저 glass cutting machine 장비 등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주요 거래소는 삼성전자와 삼성디스플레이 등이며 고객 사양에 의한 주문 생산 판매 방식입니다. 향후 레이저 사업 분야의 신기술 개발 및 해외 매출을 증대하기 위한 영업활동을 통하여 수익성을 더 개선할 예정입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로체시스템즈 일봉입니다. 중요한 것은 최근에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주가가 올랐고 지금 가격 대비 매물대는 이제 요거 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요것만 돌파한다면 정말 정말 좋겠다. 주봉은요? 로체시스템즈의 주봉입니다. 여기서 관건은 요 대량 거래. 사실상 횡보하는 가운데 윗꼬리 윗꼬리죠. 지금 요것만 이제 돌파한다면, 다시 한번 거래량 팡 돌파한다면 정말 정말 좋겠다. 거기만 돌파한다면 상당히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고가 로체시스템즈. 여러분, 오늘의 나는 확신이 들었다 종목 top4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9월에는 시장보다 더 센 주식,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주식으로 매매해 보면 어떨까? 다만 스스로 필터링 후에 스스로 책임질 수 있고 그 종목에 대한 확신이 들 때 주식을 매매하기 바랍니다. 어설픈 투자는 절대 있을 수 없다라고 봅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장을 한번 차분하게 잘 보면서 보유 종목에 대한 대응을 잘 해보는 것은 어떨까? 스스로가 꼭 전문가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오늘도 급등 파이팅!